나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싸움의 실력이 몸의 우람한 피지컬, 막 키의 우람한 피지컬 이게 아니라 머리 사이즈로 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봐요. 머리통 사이즈. 내가 그러면 질 자신이 없다. <laughs> 어? 예를 들면은 이런 거지. 막 싸우려 해도 제일 먼저 들이미는 건 뭐예요? 이 머리통이라니까. 뭔데 니? 뭐? 어? 뭐? <laughs> 머리통 가지고 나는 우람하잖아. 다른 건 안 우람해도 일단 요 머리 사이즈가 우람하니까 이 자식이 어디서 감히 이러면서 머리통부터 들어. 이 머리통이 싸움 기술의 피지컬이 1순위였으면 내가 영웅적인 느낌, 영웅 영웅 하면서 다녔을 건데, 저는 제가 좀 아직 뭐 몸도 좀 왜소하게 그러고 좀 그런 거 좀 무서워해요. 남들 막 건드리는 것도 싫어하고, 남들을 간섭하는 것도 싫어해. 내만 가만히 편안하면 돼.